안녕하세요. 일과삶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2024년에도 여러분들이 계속 매일 독서 습관을 쌓기 위해서 2023년 동안 읽은 책을 기준으로 인생책 20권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기존에 읽은 책과 새롭게 읽은 책을 비교해서 매년 베스트 20권 목록을 정리하고 있어요. 먼저 소설 5권인데요. 소설 5권은 지금까지 변동은 없는 것 같아요. 한 줄 평을 조금 더 보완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는 서머싯 몸의 달과 6펜스입니다. 흥미진진하면서도 상상력이 자극되고 사유가 깊어지는 소설이죠. 이상과 현실 사이에서 방황하는 사람이라면 꼭 읽어야 할 책이라고 권해드립니다. 헤르만 헤세의 수레바퀴 아래서인데요. 몰입해서 읽을 수밖에 없는 충격적인 스토리를 아름답게 풀어낸 소설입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 이 순간이라는 걸 알려주고 우리 삶을 돌아보게 합니다. 아버지의 해방일지, 4년간의 빨치산 활동이 평생을 좌지우지한 이야기입니다. 돌아가신 아버지와 살아있는 자식, 이웃이 한꾼의 삶을 돌아보게 하는 가슴 찡한 또 때로는 웃픈 정지아의 소설입니다. 끝까지 긴장을 내려놓을 수 없는 표도르 도스토예프스키의 소설 죄와 벌입니다. 어둠과 빛, 삶과 죽음이 사랑으로 승화되었습니다. 읽어보지 않으셨다면 꼭 읽어보길 권해드립니다. 책 읽어주는 남자인데요. 반전에 반전, 눈물이 뚝뚝 떨어지는 베른하르트 슐랭크의 소설입니다. 사랑, 역사, 윤리가 함께 공존해요. 끝까지 비밀을 지키려고 했던 한나의 삶이 애처롭게 여겨지는 소설입니다. 비소설 15권입니다. 12가지 인생의 법칙은 계속 자리를 지키고 있는데요. 의미 있는 삶의 지혜 12가지를 전해주는 조던 피터슨의 책입니다. 두껍긴 한데요. 법칙 하나하나가 공감을 불러일으키고 내 안에 잠재된 사유와 성찰을 끄집어내는 책입니다. 숲속 스님의 17년 수행과 죽음에 이르기까지의 여정을 쓴 비욘 나티코 린데블란드의 책 내가 틀릴 수도 있습니다. 입니다. 책을 읽는 동안 저는 어느새 숲속 스님이 되어 인생을 간조하게 되었습니다. 내가 확실히 아는 것들인데요. 성숙한 오프라 윈프리의 성찰에 동의하고 공감했습니다. 결국 우리는 자신의 삶을 살아야 하고요. 존재만으로도 충분히 사랑받을 자격이 있다는 걸 알게 됩니다. 올해 20권에 들어온 책입니다. 내 안에서 나를 만드는 것들이라는 책인데요. 애덤 스미스의 도덕 감정론이 조금 어려워서 러셀 로버츠가 쉽게 국부론과 비교하면서 공정한 관찰자의 시선으로 스스로가 어떤 사람인지 인식하고 사랑받는 존재가 되기 위한 방법을 알려주는 책입니다. 미움받을 용기는 인용 문장으로 대체를 하려고 해요. 10명의 사람이 있다면 그중 한 사람은 반드시 당신을 비판한다. 두 사람은 당신과 서로 모든 것을 받아주는 더 없는 벗이 된다. 남은 7명은 이도저도 아닌 사람들이다.
그러니 두 사람에만 집중하면 되겠죠? 2023년에 새롭게 들어온 책인데요. 숨결이 바람 될 때라는 아주 슬픈 책입니다. 죽음 앞에서도 의연하게 삶의 의미를 찾아서 가장 중요한 것에 집중하다 떠난 의사이자 남편이자 아빠 폴 칼라니티의 실화 이야기입니다. 자기개발서의 바이블이죠. 아주 작은 습관의 힘. 모든 사람들에게 제가 많이 권해드리고 있는 책입니다. 습관 쌓기에 필요한 모든 원칙과 도구로 가득한 제임스 클리어의 책입니다. 매일 조금씩 좋은 습관을 만든다면 무엇을 결심하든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작년에 아직 오지 않은 날들을 위하여를 읽었고요. 올해는 우리 인생에 바람을 초대하려면 이라는 책을 읽었어요. 살아있다는 것에 감사합니다. 노년은 잠시 비틀거릴 뿐입니다. 철학, 역사, 문학, 예술 등 다양한 영역을 적절히 가져와서 풀어 우리에게 바람을 불러일으키는 파스칼 브뤼크네르의 책입니다. 이 두 권의 책 모두 권해드립니다. 아티스트 웨이는 소장하고 읽어야 될 책 같아요. 글쓰기뿐 아니라 창의성에 영감을 주는 줄리아 카메론의 책입니다. 나는 이미 예술가였어 라는 깨달음과 함께 자연스러운 어린아이의 모습으로 다시 태어나게 됩니다. 새롭게 들어온 알고 있다는 착각이라는 책이에요. 처음에는 진도가 잘 나가지 않지만 읽을수록 점점 몰입하게 되고 인류학이 우리 삶에 얼마나 필요한 학문인지 절감하게 하는 질리안 테트의 책입니다. 또 하나의 AI, 인류학 지능이 필요한 이유를 알게 됩니다. 따뜻한 마음을 가진 박주영 판사가 조금 더 나은 인생을 위해서 쓴 책인데요. 작년에 법정의 얼굴들을 읽었고 올해 어떤 양형 이유를 읽었습니다. 어떤 양형 이유는 2023년에 개정판이 나왔어요. 따뜻하고 인문학적이고 사회 정의를 추구하는 책이어서 추천드립니다. 빅터 프랭클의 죽음의 수용소에서는 자전적 체험을 생사의 엇갈림 속에서도 삶의 의미를 잃지 않고 죽음조차 희망으로 승화시킨 인간 존엄성의 승리를 보여줍니다. 자극과 반응 사이에는 선택이라는 자유의지가 있다는 것을 일깨워주는 책이기도 합니다. 파타고니아, 파도가 칠 때는 서핑을, 단순한 삶, 자연과 함께하는 삶을 누리는 철학이 있는 사업가 이본 시나드의 책입니다. 환경위기에 대한 공감대를 형성하고 해결 방안을 실행하기 위해서 사업을 이용한다니 믿어지나요? 저의 롤모델 피터 드러커의 책입니다. 완벽에 대한 열정을 보여준 프로페셔널의 조건입니다. 3년 또는 4년마다 새로운 주제를 정해서 끊임없이 공부한 그가 제시하는 프로페셔널은 어떤 사람일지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칼 세이건의 코스모스입니다. 과학의 정의와 필요성으로 시작해서 우주적 시각을 제공하고 정보의 중요성, 생태계를 포함한 지구 보호에 이르기까지 인류의 삶을 아름답게 풀어낸 책이지요. 아시죠? 제 책은 번외입니다. 바쁜 부모를 위한 긍정의 훈육 번역서와 아이 키우며 일하는 엄마로 산다는 건 2020년에 낸 제 책이고요. 올해 두 번째 책이 나왔어요. 나를 찾아가는 글쓰기 많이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으로 2023년 인생책 20권 말씀드렸고요. 일과삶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책 많이 읽으세요. 감사합니다.